안녕하세요. 언제나 정직한 발품 MJ 하우스입니다. 금일은 마포구 망원동에 위치한 아파트를 찾아왔습니다. 마포구청역 도보 7분, 역세권에 자리 잡고 있네요. 총 36세대, 지상의 자주식 주차 80% 가능합니다. 실평 약 24평, 테라스 세대 보시겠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으로 개방감이 좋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공기전열기 기본 옵션이네요. 주방 쪽으로 수납과 식탁 공간이 있고 아일랜드 식탁 시공 예정입니다. 안방은 넓은 사이즈이며 드레스룸과 부부욕실 갖추고 있네요. 드레스룸이 구분되어 있으니 수납하기 더욱 용이하겠습니다. 중간방과 작은 방이 큼직하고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작은 방으로 다용도실이 연결되며 보일러실이 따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거실 앞으로는 길게 뻗은 테라스가 있습니다. 데크 시공되어 있어 화분 등 두시기 편할 것 같고 빨래 건조하기도 좋겠네요. 한쪽에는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도 시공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언제나 정직한 발품 MJ 하우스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좋은 집을 더 보고 싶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